옆에 이렇게 맨발 걷기 이 길이 조성된 걸 보니까 우리 김영심 회장님을 비롯한 많은 또 회원님들이 이렇게 참석을 하셨는데 아마 여기 남원을 넘어서 전국 각지에서 모여드는 어, 여행의 명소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남원시 의회에서도 이렇게 맨발 걷기를 조성하는 것들, 또 옆에 세족대가 조그만하게 만들어졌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세족대 그 관련 이런 인프라, 그리고 여기 가상오락관이 있어요. 여기 안에 들어가면 뭐 골프도 칠 수 있고 이렇게 가상 이런 어, 현장들이 만들어졌는데요. 이렇게 어, 남원에서 농촌이 어, 재생되고 잘 살아갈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은데, 이 산촌의 모자이크 마을이 어, 남원에서 모범 사례로 꼽히고, 또 우리가 프랑스 하면 피카소 떠오르는 것처럼 남원 산촌마을의 모자이크 벽화하면 양쌍복 작가가 떠오를 수 있게끔 어, 남원, 전국 그리고 세계적으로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전국으로 좀 퍼져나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. 남원시의회에서도 여기, 여기 이기열 의원님과 함께 열심히 어, 이러한 일들을 해나가는데 함께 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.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여러분 항상 힘내십시오. 고맙습니다.
네.